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Han Hee Lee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최대최소 정리와 사잇값 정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두 그래프를 보시면 요 왼쪽에 있는 그래프는 색칠이 돼 있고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는 빵꾸가 뚫려 있어요. 요 두 그래프의 공통점은 최소값이 전부 x가 0일 때 y도 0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는데, 왼쪽에 있는 그래프는 최대값이 있지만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는 최대값을 딱히 얘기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 최대 최소가 언제 보장이 될까라고 하는 거를 잘 생각을 해보면 어떤 정리가 있냐면, 함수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일 때 함수 fx는 이 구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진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거는 이게 연속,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하는 거를 왜 보장을 해줘야 되냐면, 이와 같은 그래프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때의 최대값을 언제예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2는 아니고 2보다 조금 작으니까 한 1.9 정도 된다고 칠까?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요 주어져 있는 이 범위 안에는 1.9보다 조금 더 큰 1.99라는 값이 있습니다. 그럼 얘가 최대인가? 그러면 요것도 아니죠. 1.999도 이 범위 안에 있어요. 어떤 놈을 집어도 걔보다 더 큰 값을 항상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에가 빵꾸가 뚫렸을 때는 어떤 특정한 최대값이 있다라고 보장을 해줄 수가 없어요. 요게 열린 구간의 특성인데, 그러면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 2차 함수의 최대최소, 유리함수의 최대최소를 이용해서 구하면 되는데, 그 이론적 근거가 어디서 나오냐라고 하는 게 우리가 방금 전에 배웠던 최대 최소 정리입니다. 그러면 함수는 다항함수니까 연속이고요. 그러면 최대최소 정리를 활용할 수 있어서 2차 함수의 최대최소를 이용해서 최대값은 7, 최소값은 3이다 라는 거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답을 정리를 할 때 어떤 이론적 근거가 있는가, 최대최소 정리에 의해 이런 말을 반드시 꼭 한 줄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그 다음에 유리함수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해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분모가 0이 되도록 하는 게 요 주어져 있는 범위 안에 없으니까 정역 안에서의 유리함수는 연속입니다. 그러면 최대최소 정리에 의해 최대값 4, 최소값 2를 갖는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 최대최소 정리는 문제를 직접적으로 푸는데 이용된다기보다는 그 다음에 있는 사잇값 정리를 하기 위한 이론적 근거입니다. 그래서 사잇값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리 거북이 친구가 있는데 얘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까지 쭉 갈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지나간다고 합시다. 그러면 요 거북이는 이 가운데 있는 이 하늘색 점을 밟았을까요? 안 밟았을까요? 물론 거북이가 점프를 뛰지 않는 이상은 다 밟고 지나왔을 겁니다. 이렇게 슬금슬금 기어가니까. 그럼 이 파란색 점 말고도 요 빨간색 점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밟고 지나왔을 겁니다. 즉, 요 가운데 중간에 있는 점은 다 밟았다. 중간을 다 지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를 중간값 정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교과서에서는 사잇값 정리라는 식으로 교육과정에서 얘기를 하라고 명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사잇값 정리라고 하는 걸로 직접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에 있는 정리인데 함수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고 두 함수 값이 서로 다르면 그러면 FA와 FB 사이의 임의의 값 k에 대해서 FC는 k인 열린 구간 C가 열린 구간 AB 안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어휴, 벌써 깁니다. 그죠? 요 긴 정리를 조금 단축해가지고 한 번씩 줄여볼게요. 먼저 요 위에 있는 이 전제 조건, 이거는 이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다 라고 하는 거를 요 앞에 있는 이 닫힌 구간은 굳이 안 적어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함수 AB가 닫힌 구간 AB에 대해서 연속이고, 물론 요건 읽어줄 때는 닫힌 구간 AB라고 읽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함수값이 두 개가 서로 다르고 AB 사이의 임의의 값 K에 대해서 라고 하면은 이 K 값이 AB 사이에 끼어 있다는 얘기인데, 이런 거를 순차적으로 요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FA, K, FB일 때 요렇게 표현을 하면 되고, 혹은 반대로 FB, K, FA일 때 라는 식으로 둘 중에 하나는 어쨌든 만족을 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전체를 전제 조건을 축약시켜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좀 줄여보면은 여기서 원래 문제에 서술되어 있던 FC는 K인 C가 열린 구간 AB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어우, 길어요. 이것도 이제 한번 줄여볼게요.
여기서의 포인트는 A, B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어쨌든 그 사이에 있다. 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표현을 할 때는 FC는 K인 점 C가 열린 구간 AB 사이에 있다. 존재한다는 있다 라고 하면은 더 이상 길게 쓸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열린 구간 AB에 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집합에서 배웠던 원소, 기호로 이렇게 표현을 해줘도 괜찮습니다. 요 열린 구간, 닫힌 구간 자체도 집합으로 정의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좀 짧게 줄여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 함수가 연속이고 함수값이 A, FA, K, FB 순서면 혹은 요 밑에 거를 만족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그 사이 값이 있다. 아까 거북이로 예를 들었을 때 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파란색 점을 밟았다. 그게 사이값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요 앞에 있는 이 정리를 직접적으로 문제에 이용을 할 때는 방정식 버전으로 바꿔서 이용을 합니다. 이 방정식 버전은 어떻게 되냐면 함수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고, 물론 이거는 ab에서 연속이다만 써도 돼요. 그 다음에 fa와 fb의 부호가 서로 다를 때 그러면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냐면 fx는 0인 방정식은 열린 구간 AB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물론 요것도 우리가 지금 이 전체를 할 때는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다. 그럼 그 사이에 끼인 값, 중간값, 요 0이라고 하는 게 반드시 존재할 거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조금 쉬운 버전으로 바꿔서 표현을 해주면 연속함수 fx가 fa와 fb가 곱했을 때 0보다 작을 때, 이 얘기는 요게 풀마, 마풀, 뭐 둘 다 된다 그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fc는 0인 점이 c가 열린 구간 ab 안에 있다 와 같은 형식으로 기호로 표현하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방정식 버전이라고 했잖아요. 요렇게 쓰면 조금 짧기도 하고 앞에서 중간값 앞에서 사잇값 정리의 원본의 형태가 보존이 되어 있어서 좋은데, 우리가 결국 보고자 하는 목적은 방정식에서의 목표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살짝 바꿔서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시면 되냐면 방정식 fx는 0은 열린 구간 ab에서 실근을 가진다 라고 표현을 하시면 됩니다. 교과서에는 적어도 하나의 실근이 존재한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데, 하나만 있으면 어쨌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 존재성을 보장해주는 존재성 유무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실근이 있다, 실근을 가진다 라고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돌고 돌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런 거를 왜 할까요? 왜 할지는 여러분들이 이 방정식을 한번 풀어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잠깐 영상을 멈추고 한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잘 봤어요. 요거를 지금 자세히 보니까 여기 첫 번째 식과 세 번째 식이 서로 달라요. 3과 5는 똑같은 숫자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 문제는 답이 없답니다. 근데 답이 없는 거를 표현을 하려고 하려면 요거를 두 개를 위에 거 요거 두 개 서로 더하고 비교해보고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쭉 하는 것보다 척 보면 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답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게 되는 도구가 있어요. 요게 여러분들이 연립 1차 방정식에서의 방정식 답의 판단 유무는 행렬식이라고 해서 대학교 1학년 때 여러분들이 선형대수를 배우면 문과 친구들도 요거 하는 친구도 있을 겁니다. 근데 요 선형대수를 배우면 나오고요. 우리가 아는 1차, 2차, 3차 방정식과 같은 다항 방정식에서는 이 역할을 사잇값 정리가 합니다. 이거를 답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판별을 해놓고 나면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서로 더하고 빼고 하는 복잡한 과정은 아예 거치지 않아도 되겠죠. 존재성이 있으면 답을 구해보는데 노력을 해보면 되고, 존재성이 없으면 그럼 안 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요런 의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사잇값 정리와 그 앞에 있는 그 방정식의 활용을 할 때는 연속이 아니면 의미가 없는데, 연속이 아닌 거에 대한 사잇값 정리는 우리 교재 내에서 안 합니다. 고등학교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연속이 아닌 거에 대해선 딱히 크게 고려를 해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정식 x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은 0은 요 범위 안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짐을 보이시오. 실근이 있는지 없는지 보이시오. 방정식을 풀 수 있는지 없는지 보이시오. 그 얘기입니다. 그럼 먼저 전제 조건은 fx가 연속이다. 왜냐면 다항함수니까. 요거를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렇게 판단 여부를 가릴 수 있는 정도가 되진 않지만 답의 형식을 맞출 때는 적어주는 게 좋습니다. 또 여기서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은 0, 그 다음에 0보다 작고 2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은 0보다 큽니다. 어? 부호가 다르네. 부호가 다르면 0인 게 사이에 하나 끼어 있겠다. 그래서 요거를 쓸 때는 요거이므로 사잇값 정리에 의해 방정식 fx는 0은 열린 구간 마이너스 2부터 1까지 사이에서 실근을 가진다 라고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 최대최소 정리에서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할 때 집어넣게 되는 x는 그 구간 양끝값이 아닐 수도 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거고, 여기 있는 거 이게 열린 구간에서 사잇값 정리를 이용할 때는 반드시 구간의 양끝값을 함수에 집어넣는다. 마이너스 2랑 1 요런 거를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뭐 이거는 결국 마이너스가 있고 플러스가 있다. 사잇값 정리에 의해 답을 구할 수 있다. 이런 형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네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은 0은 열린 구간 0부터 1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짐을 보이시오. 그럼 이 순서는 어떻게 한다? 먼저 연속, fx는 연속이다. 왜냐면 다항함수니까. 또 여기서 함수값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하나씩 있는 거를 보여야 돼요. 구간의 양끝에서 0을 집어넣으면 음수고 2를 집어넣으면 양수고 음수와 양수가 있으니까 0이 사이에 끼어 있겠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잇값 정리에 의해 방정식 fx는 0은 0부터 1 사이에서 실근을 가진다. 요거는 는 0 사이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또 다음 문제까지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 학생의 말은 함수 fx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fa와 fb의 부호가 같으면 열린 구간 ab에서 실근을 갖지 않는다 라는 거를 갖다 보여주면 되는 건데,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p면 q이다 라고 하는 거에서 p가 아니다라고 해서 q가 반드시 아닐 필요는 없다고 했었어요. 그런 거라고 했으니까 이 앞에 있는 전제 조건이 다른 거는 우리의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갖는지 갖지 않는지 몰라요. 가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에 해당하는 반례를 찾아가지고 한번 표현을 해주면 여기서 요와 같은 함수, 이거는 연속이고요. 다항함수니까요. 그 다음에 F0은 양수, F3은 양수, 두 개의 부호가 같은데 근이 있습니다. 1 집어넣었을 때와 2를 집어넣었을 때 주어져 있는 함수값은 0이 되니까 방정식의 근을 갖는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오늘 우리가 배웠던 최대최소 정리와 사잇값 정리. 최대최소 정리는 문제화되는 경우는 별로 없긴 해서 사잇값 정리만 봐주시면 되는데, 우리가 미적분학을 전체적으로 할 때 답의 여부를 아는 것보다 답을 쓰는 형식이 훨씬 중요한 게 요거 말고 두 개 더 있어요. 첫 번째로 이제 우리가 지금 한 사잇값 정리, 두 번째로는 롤의 정리, 세 번째로는 평균값의 정리가 있습니다. 요 세 개는 답을 구하는 것보다 그 조임 정리도 있구나. 네 개가 있네요. 그래서 요거는 답을 구하는 것보다 답을 쓰는 형식이 훨씬 중요하다라는 걸 명심해 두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